홈트레이닝을 지향하는 홈트입니다. 최근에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없죠. 어, 그 이유는 제가 이제 소방 임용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, 어, 오늘 어, 아침에 결과가 나왔어요. 어, 필기시험은 일단 붙었고요. 이제 체력시험을 다음 주 화요일 날 보는데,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제 기계체조식 맨몸 운동식 그 훈련을 하지 못했었어요. 왜냐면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전부터 제가 운동을 좀 한 달 정도 줄여갖고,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유산소 운동이나 아니면 지구력 운동 아니면 인터벌 훈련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아마 플란체를 하라 그러면 아, 아마 못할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나중에 다음 주에 끝나고 나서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어지면 다시 이제 운동을 근력 운동을 할 예정이고요. 어, 그때부터 다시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시간적 여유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어, 차근차근 어, 영상을 한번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. 뭐 플란체라든지 물구나무 관련해서 어, 제가 아는 지식을 최대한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 제 근황은 그렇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어, 하는 일, 뜻하는 일 열심히 하셔서 잘 되셨으면 좋겠고, 저도 마무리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어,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